더비분들에게는 어, 우리 더보이즈 분들이 박보검이고 정해인이지 않겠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그렇죠. 자,
부담감이 엄청 뒤로 갈수록 있네요. 어.
활은 굉장히 여유 있는데요 지금? 빨리 자기 차례만 기다리고 있어요 지금.
왠지
빨리 와라.
왠지 큐 기대돼, 큐.
저는 멤버들 열심히 하는 거 보고 있습니다.
어, 네, 아이디.
내 아이들은 강남이. 아,
어, 좋다.
준비됐어요? 레디 액션!
너 진짜 몰라서 그러냐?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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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마무리.
망쳐버렸어요.
내가 너 좋아하는 거지.
와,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어, 이거는 잘하고 다 떨어지면 어떻게 할 거예요? 괜찮아요?
그러면 네 분만 가지고 다시 할게요.
아, 진짜요?
네.
어, 나는 오늘 팔찌를 하고 나왔다.
자, 팔찌를 하지 않았으면은 앉으셔야 됩니다.
팔찌하셨어, 팔찌하셨어.
팔찌를 했어 내가 오늘! 하필! 아 좋아!
잘 자라 더비. 아, 저 진짜 자신이 없어요.
아, 이 친구 아까부터 계속 이랬어요.
아,
잘할 거예요. 하나, 둘, 셋.
너 더비.
하나, 둘, 셋.
비빔밥.
비그래. 아, 저 진짜 한 번만.